안녕하세요. 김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상하게 이 계절이 바뀔 때 맞춰서 뭔가 낮에 갑자기 막 날씨가 많이 더워지거나 또 갑자기 뭐 날씨가 추워지거나 이럴 때 맞춰서 굉장히 컨디션이 안 좋아지면서 몸 상태가 많이 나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약간 부어있고 목소리도 살짝 잠긴 그런 상태입니다. 지난주 주말에도 잘 마무리를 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자랑하면서 시작을 하고 싶었는데 자랑은커녕 지금 많이 부어있는 <laughs> 그런 상태인데요. 그래도 우리 예상 방송은 또 잘 촬영을 해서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이번 주 금요일 부산은 그래도 전반적으로 편성이 좀 빽빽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꼼꼼하게 잘 보고 좋은 결과로 보답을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왔습니다. 5월 24일 금요일 부산 경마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연령 오픈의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들이 조금 있습니다. 우선 데뷔전을 치르는 말들 중에서는 두 마필, 경주 경험이 있는 말들 중에서도 두 마필 이렇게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직전 경주가 조금 불리했다라고 느껴지는 6번의 더 그레이맨 있습니다. 더 그레이맨 직전 경주 때 출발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시작을 했었는데 직선주로 진입하고 나서 끝걸음이 조금 무거운 모습을 보이면서 오착하는 결과를 확인을 할 수 있었던 마필인데요. 이 마필 뒷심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직전 경주 외곽에서 추입해 나오는 말들이 조금 더 유리한 그런 흐름을 탔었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버텨내 볼 그런 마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11번의 레떼몰컴 있습니다. 레떼몰컴 데뷔전에서는 출발은 좋았었는데 뒷심이 아직까지 길러지지 않은 모습을 보였었다가 직전 경주 뒷심이 굉장히 많이 성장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걸음에 변화를 보이고 있으면서 끝까지 버텨내는 그런 끈기를 잘 길러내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저는 굉장히 이 축으로 보고 있는 마필 중 한 마필인데요. 현재 훈련 상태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외곽 게이트를 받기는 했지만 초반 스퍼트가 굉장히 빠른 편이기 때문에 초반에 앞선을 잡고 끝까지 버텨낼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 중에서는 우선 약간 인기를 끌고 있는 4번의 드림레이스 있습니다. 드림레이스 출발도 굉장히 양호하고 큰 추진 없이도 앞선에서 안정적인 걸음으로 잘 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데뷔전임에도 불구하고 눈길을 좀 모으고 있는 마필이고요.
그리고 10번에 맥스킹덤 있습니다. 맥스킹덤도 출발 굉장히 안정적이면서 전반적으로 주폭 자체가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 치고도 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1경주에서는 요 네 마필 데려갈 예정입니다. 부산 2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연령 오픈의 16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출전하는 말들 직전 경주 같이 출전을 했었던 말들이 대거 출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행하는 능력이나 습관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비교를 해보는 게 조금 더 수월했던 그런 2경주였는데요. 먼저 앞선을 끌고 갈 마필 5번의 일념신화랑 6번의 트릭스터 있습니다. 이 두 마필이 먼저 앞선에서 흐름을 끌고 갈 마필로 보고 있는데요. 우선 5번의 일념신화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1600m 경주에 출전을 하면서 항상 앞선에서 먼저 흐름을 끌고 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까지 잘 버텨내려는 그 끈기를 갖고 있고 끈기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또 흐름을 끌고 갈 마필로 보고 있고요. 바로 옆에 있는 6번의 트릭스터 직전 경주 같이 출전을 해서 앞선에 섰던 마필인데요. 이 마필 굉장히 아쉽게 4착으로 마무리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직전 경주가 굉장히 좀 많이 아쉬웠었는지 현재 훈련 상태는 너무너무 좋고 말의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이 두 마필 중에 누가 축으로 들어갈지는 당일에 말들의 컨디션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결정할 예정이고요. 바로 옆에 또 4번의 스토미데이 있습니다. 스토미데이는 항상 하위권에서 주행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출전하는 말들 중에서는 뒷심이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삼복 활용할 때는 무조건 받쳐서 데려가야 되는 마필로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8번의 고트킹이지 있습니다. 고트킹이지는 뒷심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모습은 보입니다. 하지만 매번 약간 애매한 그런 걸음을 보이고 있어서 좀 고민이 되기는 하는데 이 마필은 그래도 이 늘어난 거리가 조금 더 적성에 맞겠다라고 느껴지는 마필이기 때문에 현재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말 중에 한 마필입니다. 지금 준비는 굉장히 잘해서 나오는 편이고요. 당일에 이 예시장에서의 주폭과 그리고 당일의 컨디션 한 번만 더 확인을 하고 받쳐갈지 그냥 아예 안 데려갈지 그 부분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연령 오픈에 암말들이 출전하는 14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에서는 2번에 있는 스카이승 먼저 보도록 할게요. 스카이승 6등급에 있을 때는 굉장히 잘 뛰면서 좋은 순위권을 유지를 하고 있었던 마필입니다. 근데 5등급 승급전에서 완전 졸전을 치렀었죠. 그 당일에 체중이 살짝 늘기는 했지만 경주에 그렇게 영향을 끼칠 정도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마필이 코너에서 모래를 맞더니 진짜 완전히 처져버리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면서 마지막까지도 완전 의지가 쭉 떨어진 그런 모습으로 졸전을 치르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주심받고 다시 출전을 합니다. 현재는 컨디션에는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마필이고 지금 훈련 상태도 굉장히 좋게 준비는 잘해서 나옵니다. 원래 보여주고 있었던 그 걸음대로라면 이번 경주 다시 한 번 더 순위를 올릴 그런 마필로 보고 있고요. 5번에 대승리자 있습니다. 대승리자는 직선주로를 진입하기 전에 완전 그 공격력을 쫙 끌어올리는 그런 마필이에요. 추입 능력이 너무너무 좋고 앞으로 치고 나오는 그 뒷심 자체가 진짜 탄탄한 마필입니다. 저는 요 마필이 이번 경주 우승까지도 노리고 나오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10번의 퀸즈로드 있습니다. 퀸즈로드 최근에 계속해서 장거리 경주에 출전을 하고 있었던 마필인데요. 장거리 경주에서도 요 마필은 선행을 잡고 끝까지 버텨내는 그런 걸음을 보여주고 있었던 마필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조금 무거워지는 끝걸음을 보이면서 이번 경주 거리를 줄여서 출전을 합니다. 줄어든 거리만큼 부담도 조금 더 줄어든 상태로 이번 경주도 외곽 게이트를 받았지만 앞선을 먼저 잡고 버텨내는 걸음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보고 있는 마필은 9번의 다이아그릿 있습니다. 다이아그릿이 직전 경주 때 외곽에서 완전 날라오는 그 추입력으로 우승을 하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마필이죠. 뒷심이 급격하게 성장을 하면서 걸음의 변화를 보이고 있는 마필은 맞지만 지금 이번 경주 또 외곽 게이트를 받기도 했고 승급전이기 때문에 우선 앞선의 1, 2경주의 흐름을 확인을 해보고 추입마들에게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다라고 하면 무조건 데려갈 마필이지만 그러지 않은 상황이라면 당일 컨디션 확인 후 받쳐갈 마필로 보고 있는 다이아 그릿입니다. 부산 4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연령 오픈의 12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먼저 앞선을 잡고 갈 마필들을 보면 1번 게이트부터 4번 게이트의 자리를 잡고 있는 말들이 선행마들이기는 한데요. 이 마필들은 전반적으로 뒷심이 좀 부족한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쪽 게이트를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말들이 조금 더 눈에 띄는 4경주입니다. 우선 61주 만에 출전하는 6번의 팬텀에이스 있습니다. 팬텀에이스 직전에 있었던 이 주행심사 영상을 확인을 해보면 사실 눈에 띄는 특별함은 없었긴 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이면서 활기찬 주폭을 갖고 있고 별다른 추진 없이도 가벼운 걸음을 갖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복귀전 나름대로 잘 치러낼 그런 마필로 보고 있고요. 바로 옆에 7번의 마스터로드 있습니다. 마스터로드는 중위권 정도의 자리를 잡고 있다가 직선주로 진입하기 전에 앞선에 바짝 붙어서 추입 타이밍을 보는 그런 마필입니다. 이 마필 직전 경주 같은 경우에는 너무 외곽으로 퍼져나오면서 거리 손실이 굉장히 큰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진짜 아쉽게 4착으로 마무리를 했었던 경주였는데 최근에 계속 출전했었던 1200m 경주에서는 굉장히 좋은 탄력을 보이고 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다시 한 번 더 좋은 탄력 보이면서 순위권으로 진입할 그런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8번의 루비스톤 있습니다. 루비스톤은 이 마필도 선행 가는 마필이에요. 지금 외곽 게이트를 받아서 초반에 빨리 앞선을 잡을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원체 초반 스퍼트가 출전하는 말들 중에서는 가장 빠른 편이기 때문에 이 외곽 게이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앞선을 잡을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마필은 버텨내려는 그 의지랑 끈기가 굉장히 잘 살아나 있고, 그리고 선행을 나가면서 끝걸음까지 탄탄한 뒷심이 성장이 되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마필은 외곽에서 시작하더라도 그래도 버텨낼 마필이다라고 보고 있는 4경주입니다. 7번에 있는 마스터로드랑 8번에 있는 루비스톤을 주축으로 데려갈 예정이고요. 후창마로는 6번의 팬텀 에이스, 또 한 마필은 조금 더 고민을 해서 현장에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연령 오픈의 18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인기를 좀 모으고 있는 10번의 크레이지암이 있습니다. 크레이지암이 중하위권 정도에서 주행을 하다가 직선주로를 진입을 하고 나서의 탄력이 더 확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죠. 이 마필 끝걸음이 너무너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인기를 모으지만 저도 무조건 데려가야 되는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6번의 운주위너 있습니다. 이번 경주 승급전을 치르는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출전 정지 먹고 출전을 했었던, 복귀를 했었던 직전 경주에서 더 단단해진 뒷심을 보여주면서 우승을 했었던 마필이죠. 이 마필 지금 낮아진 부중의 이점도 있고 상대마들도 굉장히 잘 만난 해볼 만한 편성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도 끝까지 버텨내는 걸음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심이 굉장히 짱짱한 마필인 11번의 스페셜 윈드는 뒷심이 아주 좋은 편이고요. 3번에 있는 버디버디도 뒷심이 괜찮은 편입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좋은 주폭을 갖고 있는 마필들이기 때문에 요 두 마필도 무조건 받쳐가야 되는 5경주로 보고 있고요. 이번 경주에서 약간 복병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되는 마필이 1번에 있는 이캐시예요. 이캐시는 선행을 가면 버텨냅니다. 근데 선행을 못 가면 완전 이게 쳐져버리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당일에 이 마필 컨디션 꼭 확인을 해서 이 당일 지금 컨디션 너무 좋다, 앞선에서 무조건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저는 이 마필도 데려갈 거고요. 그러지 않는다면 그냥 당일에 그냥 뭔가 애매하다, 그리고 앞경주들을 봤을 때 1번 게이트에 있는 말들이 좀 잘 갇힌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냥 놓고 가는 그런 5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캐시는 좀 고민 후에 결정을 할 5경주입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연령 오픈의 1200m 경주입니다. 6경주에서는 1번 게이트에 있는 미라클 원 먼저 보도록 할게요. 미라클 원 단거리 경주에서 나름대로 선방하고 있었던 그런 마필입니다. 근데 직전 경주 특별 경주에 출전을 하면서 선행 가기가 조금 어려웠던 그런 상황에 놓이면서 완전 졸전을 치렀었던 그런 마필인데요. 이번 경주 1번 게이트를 받으면서 초반 스퍼트가 빠른 편이기 때문에 앞선 먼저 끌고 갈 그런 마필로 보고 있고요. 6번에 플라잉 에이스 있습니다. 플라잉 에이스는 직전 경주가 뭐지? 막 이런 느낌이 들었었어요. 이 마필이 원래는 선행을 가는 마필인데 직전 경주 외곽 게이트 9번 게이트를 받으면서 좀 각지를 변경을 하려고 했었던 건지 추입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근데 이 거리 차이를 좀 줄이기에는 조금 턱없이 부족했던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직전 경주는 4착으로 마무리를 했었던 마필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에서는 선행각이 나쁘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원래 뛰던 대로 앞선의 자리를 잡고 있다가 이 버티기 들어갈 그런 경주로 보고 있고요. 바로 옆에 5번에 글로리 크라운 있습니다. 글로리 크라운은 선입으로 앞선 잘 따라가다가 뒷심이 아주 좋게 종반 탄력이 굉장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마필인데요. 지금 출전하는 마필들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부중이 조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의 능력에는 사실 큰 의심이 없는데 끝걸음이 좀 무거워질 수도 있는, 그리고 또 단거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불리한 그런 조건을 갖고 출전을 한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고민이 되는 그런 마필이 5번에 있는 글로리 크라운입니다. 그리고 뒷심이 굉장히 좋아서 3복에 무조건 받쳐가야 되는 마필은 7번의 마이멜로디까지 보고 있는 6경주입니다. 부산 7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연령 오픈의 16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출전하는 말들 중에서는 낮아진 부중이 굉장히 많이 눈에 띄는 두 마필 있습니다. 1번의 라이즈 더 스론이랑 8번의 아름다운 인연입니다. 우선 8번에 있는 아름다운 인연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이 마필은 직전에 두 경주가 계속해서 너무너무 아쉽게 마무리를 했었던 마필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 안장이 바뀌면서 눈이 가기도 하고 낮아진 부중의 이점을 살려서 굉장히 가벼운 걸음 잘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1번에 라이즈 더 스론 있습니다. 라이즈 더 스론은 3착 승급으로 해서 부중이 굉장히 많이 낮아진 마필인데요. 이 마필 거리 경험이 없기는 하지만 이번 경주 앞선에서 먼저 흐름을 끌고 가면서 버티기 들어갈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이 마필도 지구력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끈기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승급전이 조금 기대가 되는 마필이고요. 마지막으로 6번에 낙동정산 있습니다. 낙동전산 직전 경주 직선 주로를 진입을 하고 나서 거리 차이를 크게 벌려내면서 우승을 했었던 마필입니다. 이 마필도 이번 경주가 승급전이기는 하지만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걸음으로 이 주폭의 변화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꼭 받쳐가야 되는 마필로 보고 있는 7경주입니다.
부산의 마지막 경주입니다. 부산 8경주 국산 3등급 말들이 출전하는 연령 오픈의 1600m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18주에 텀을 두고 출전하는 3번의 금화디스텐션 있습니다. 이 마필 꾸준하게 순위권을 유지를 하면서 좋은 걸음을 보이고 있는 마필이죠. 이번 경주 이 18주라는 텀을 두고 출전을 하면서 마지막까지 떨어지지 않는 스피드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승까지 노리고 나오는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6번의 디아블로퀸 있습니다. 최근에 출전했었던 1600m 경주에서 두각을 보이고 있으면서 상승세를 끌고 가는 마필인데요. 이 마필 이번 경주가 승급전입니다. 하지만 승급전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마필이고요. 마지막으로 약간의 복병의 역할을 해줄 수 있겠다라고 보는 마필 8번의 영천솔레미오 있습니다. 영천솔레미오 최근 경주 계속해서 장거리 경주에 출전을 하다가 이번 경주 거리를 줄여서 출전을 합니다. 장거리 경주에서는 많이 무거운 그런 끝걸음을 보이고 있었는데 이번 경주 거리를 줄여서 출전을 하면서 훈련 상태 굉장히 좋아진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일 컨디션 한 번만 더 확인을 하고 받쳐갈 마필로 보고 있는 마지막 경주입니다. 오프닝 영상을 촬영할 때까지만 해도 힘이 진짜 많이 없고 와, 컨디션이 너무 안 좋다 이랬었는데 또 촬영을 하면 할수록 컨디션이 살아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신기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 붓기는 사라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좋은 컨디션, 좋은 그 텐션으로 올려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이번 주도 함께 해주시는 경마 팬분들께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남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